안녕하세요. 강화도 우주부동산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곳은 송해면 숭뢰리에 있는 이 주택인데요. 주택은 지금 2025년 10월에 단독주택으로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이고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대지평수는 86평에 도로지분 4평, 총 90평이고요. 건평은 16평입니다. 여기 지금 마을 분위기가 아주 한적하고 아늑하고 따뜻해요. 들판 전경이 앞으로 펼쳐지고 작은 주택들로 이루어진 주택 단지입니다. 현재 여기 제가 소개시켜드린 매물은 총 매물이 두 채가 나왔었는데 오른쪽 주택은 이미 매매가 끝난 상태이고요. 오늘 해당되는 매물은 여기 왼쪽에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 이곳입니다. 주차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 그 왼쪽으로는 텃밭이랑 잔디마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야외 수전도 크기가 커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할 것 같고 이렇게 데크도 넓게 되어 있고 벤치도 놔져 있고 비가림막도 되어 있어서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은 장소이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주택 뒤쪽으로 가면은 옥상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지금 전체적인 모습은 옆에 주택으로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옥상 공간이 지금 주택 위로 마련되어 있고 뒤편으로 계단 올라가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손잡이도 있어서 안전합니다. 아이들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높이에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옥상에서 펼쳐지는 전경은 또 다른 분위기를 갖고 있어요. 더 막힘없이 펼쳐지는 전경이어서 염화강이 한눈에 보이고 진짜 내가 뭔가 탁 트인 걸 보고 싶다 할 때 멀리 가지 않으시고 옥상으로 올라오시면 멋진 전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옥상에도 벤치나 파라솔 같은 거 두고 휴식 공간으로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전기 꽂을 수 있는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옥상에서 내려와서 주택 들어가고 있는데 햇빛이 지금 굉장히 잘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관 열고 들어가면 바로 썬룸 공간인데 난방을 따로 하지도 않았는데 엄청 따뜻하고요. 겨울에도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썬룸 공간이 이렇게 가로로 길게 쭉 마련되어 있고 이곳을 거실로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주방 시설이 갖춰져 있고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개수대, 인덕션 다 있고요. 여기는 다락 올라가는 곳인데 다락은 수납 공간 아니면 지인들 잠자리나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욕실은 지금 크기가 굉장히 넓고요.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분리되어 있고 아주 넓죠? 쓰시기에 넉넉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곳은 송해면 숭례리에 있는 소형 단독주택이고요. 대지평수 86평, 도로지분 4평, 총 90평이고 건평은 16평, 썬룸에 서비스 다락, 원룸, 주방시설, 욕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2025년 10월에 사용 승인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단독주택이고요. 송해면 숭례리 지금 이곳은 강화읍에서 약 10분 정도면 들어오실 수 있고 소형 주택단지로 이루어진 곳이어서 아늑하고 따뜻합니다. 주택 가격은 1억 8천만 원이고요. 이 주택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화도 우주부동산이었습니다.